어우, 유명한 분이시네요. The Ace 720 보시죠. 유럽 스타일 벤츠네요. 어쩔 수 없는 느낌이 고급지다 했어요. 이런 건 그냥 백화점에 아이쇼핑 왔다 생각하시고 저는 보겠습니다. The Van이라고 읽어야 되나요? 스프린터 기반의 벤츠 The Ace 720 굉장하네요. 카트리지 방식 오토매틱. 와우. 잠금 장치가 됩니다. 고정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눌러서 손이 하나이기 때문에 내리지 못하겠습니다. 양쪽을 굳이 이런 거는 한 손으로 할 수 있게 해줘도 되지 않겠나. 근데 굳이 꼭 두 손이 가야 되나 싶을 정도로 불편한 감이 없지 않아 있네요. 고급스러운 건 불편해요. 네, 고급스러운 건 불편합니다. 자, 입구부터 따라오시죠. 아, 고급진 방향제를 뿌려놓은 것 같습니다. <laughs> 자, 보시면 위에는 벙커 베드가 아니에요. 그냥 수납장 할 수 있게, 수납도 <laughs> 아닌데요? 뭔가 그냥 벤츠로 만들었고 비쌀 텐데 이게 쇼바 타입인 거가 아니네요. 쇼바 타입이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아, 배고파서 먹을 뻔했어요. 가짜 빵입니다. 가짜 빵. 자, 이렇게 벤츠는 확실히 화물차라도 잘 돼 있네요. 근데 어쨌든 마감은 에이스캠퍼가 했기 때문에 그 아까 보신 그 차랑 같이 마감이 돼 있습니다. 스웨이드 재질의 나무에다 스웨이드를 감싸서 이렇게 했고요. 자, 한번 천천히 보실까요? 네, 실내가 이런 느낌입니다. 아까 보신 그 스타렉스의 느낌이 있죠. 이게 좀 더 맞죠. 입구 쪽에 메인 컨트롤 패널이 있는 게, 메인 컨트롤 패널이 좀 안쪽에 있는 게 약간 아쉽긴 했는데, 뭐, 네, 아쉽다고요. 이렇게 한 분, 두 분, 세 분, 세 분이 앉으라고 있는 자리지만 두 분이 앉으면은 딱 맞는 자리입니다. 왜냐고요? 요렇게 앉고 요렇게 앉으면 보세요. 무릎이 닿아요. 그러니까 둘 앉고 저쪽에 또 한 분 앉아서 두 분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둘 앉고 하나, 어허, 아하, 셋 가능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이렇게 앉아서, 야, 이건 좋은데요? 6명이 앉을 수 있다. 취침 인원이 몇인지 모르겠지만 6분이 앉아서, 네. 아, 들어오자마자 싱크대가 있습니다. 좋은 겁니다. 네. 왜냐, 이 싱크대는 어떤 건 뭐든지 개인 취향이에요. 내가 여기서 음식을 하고 이쪽으로 건넬 수 있는 거, 여기서 음식을 하고 이렇게 나갈 수 있는 거. 그리고 좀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 음식하는, 아, 실수했네요. 싱크대네요. 조리대가 아니고 이건 싱크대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습니다. 잘하신 거예요. 에어컨이 위에서 나와서 침실 쪽으로 뿌려주고 또 앞쪽으로 뿌려주는 방식은 안 되네요. 또. 아, 맞네요. 앞쪽 뒤쪽으로 뿌려주는 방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조리를 만약에 버너를 놓고 여기서 조리를 하게 되면은 맥스팬이 그 냄새와 열기를 다 가져갑니다. 좋은 시스템이죠. 아, 어우, 지금 저 유명하신 분 더카라반 TV에서 인터뷰를 하고 계신데 문짝이 너무 세네요. 네, 그렇고요. 벤츠 스프린터는 상용차기 때문에 고급진 기반은 아닙니다. 네, 근데 거기다가 이제 고급스러움을 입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냉장고입니다. 상냉하동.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저런 상부장인 캠핑카나 카라반과 모터홈 같은 경우는 주행 중에 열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냥 당기면 안 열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힘을 주게 되면 부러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잠금 장치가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대부분 미는 거나 당기는 거나 누르는 거나 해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네. 상냉 하동, 상냉 하동이 되어 있고요. 아, 밖에서 촬영하다 들어오니까 너무 더운데요, 여긴. 이렇게 더울 수가. 메르세데스 벤츠, 메르세데스 벤츠. 장식장까지. <laughs> 이거는, 네, TV는 이쪽에 있다면 안쪽에도 하나 더 달려 있어야, 오, 그렇죠? 달려 있죠? 네, 달려 있습니다. 여기서 TV를 틀어서 테이블에 앉아서 보는 거죠. 네. 잘 안 봐요. 놀러 가면은 이런 거 잘 안 봅니다. 볼 수 있어요. 너무 심심하거나 꼭 봐야 되는 게 있으면 봅니다. 영화를 보고 싶다 해서 보는 경우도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설치해서 이렇게 다 같이 볼 수 있는 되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또 여기 들어오자마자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습니다만, 네, 네, 보세요. 네. 여긴 좀 깊어요. 아, 네. 여기는 좀 뭐 신발 같은 거를 단으로 놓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잘하면. 아, 한 군데만 놓을 수 있으면 돼요. 이거는 뭐 다른 자질구레한 거 뭐 사용자한테 편의를 준 거니까. 아, 마찬가지로 에바스 패커가 들어갔고요. Voltage, 수위 게이지, 배터리 로드 뭐 이렇게 다 있네요. 영어로 써 있습니다. 네, 어려워요. 네. 네, 잘 모르겠어요. <laughs> 다 스위치들 일일이 켜보진 않겠습니다. 이거는 분명히 아까 본 것처럼 저거 침대 up down일 거예요. 안 내려오네요. 네, 잠가놨나봐요. 네, 절 위해서 잠가주시다니 감사합니다. 자, 들어와서 이렇게 들어오셔서 거실이 있습니다. 거실이 쫙 있고요. 거실이 쫙 있습니다. 거실이고요. 거실 옆에 주방 있습니다. 주방 위에 상부장. 요거는 잠금장치가 없어요. 이건 좀 의외인데요? 잠금장치가 없는 게? 다 쏟아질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네, 이런 쇼바 스프링 경첩입니다. 쇼바 스프링 경첩. 요런 게 이제 고급지게 닫히죠. 이렇게 닫았을 때. 네. 이런 고급진 맛이 있기 때문에 쓰신 것 같은데, 잠금장치는 뭐 깜빡하신 것 같아요. 바쁘셔서 그런지 안 달 건 아닌 것 같아요. 전시를 빨리 하시느라고 이렇게 나온 게 아닐까. 여기를 플랫하게 하기 위해서 안 단 것 같긴 한데 이거는 안 됩니다. 딱 보시면 나온 게 일단 고급지죠? 네, 고급지입니다. 아, 네, 보세요. 이 고급지 한번 보시고, 네, 야, 손 치워야겠는데요. 자, 다시 들어오셔서 거실을 지나 주방이 있고요. 주방 이런 게 들어가야죠. 여성 주방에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편의를 위한 이런 훌륭한 시스템. 자동으로 닫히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옷장 있어야 됩니다. 무조건 옷장은 무조건 있어야 돼요. 자동으로 불이 켜지게 센서 등이 들어가 있고요. 거울을 달아서 사용이 편해할 수 있게. 밑에는 벤츠 기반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약간 고급화를 했고, 여기 조금 아쉬운 게 있네요. 문이 곡선이다 보니까 곡선으로 하면 고급진 건 확실합니다. 또 여기 도색으로 돼 있다 보니까 까질 위험성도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문을 열었을 때 저 같은 뚱뚱이들은 못 지나간다. 지나가기 힘들다. 이렇게 이렇게 놓아야 됩니다. 확실히 리조트나 콘도, 호텔 뭐 이런 느낌이에요. 여긴 약간 미국 감성도 살짝 들어가 있고 영국 감성은 많이. 이게 벤츠에서 이렇게, 네. 어디 한번 앉아볼까요? 네. 어우, 좋은데요 이거? 좌식을 하고 욕조를 할 수 있습니다. 반신욕, 샤워 가능하고요. 당연히 환기구 있고요. 환기 팬이 당연히 달려 있고요. 절수 샤워를 달아서 샤워도 하고, 저처럼 이렇게 앉아서 반신욕 가능할 것 같습니다. 반신욕 가능할 것 같아요. 네. 고급지죠? 네. 마감은 네.
화장실 건식입니다. 여긴 건식 타입의 이렇게, 네, 좀 닦아주고 싶은데요. 네, 잘 돼 있습니다. 이렇게 이건 열 수 없는 거울이고요. 이렇게 각도가 잘 안 나오네요. 네, 찍기가. 네, 살짝 보세요. 이렇게 세면대가 있고 이렇게 있고요. 네, 입구는 40cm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침상은 네, 커튼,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커튼이 이렇게 있습니다. 침대방이죠. 침대방이 프라이버시가 좀 커튼으로 되어 있네요. 네. 네, 커튼은 더 좋은 걸로 바꾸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두 분이서 충분하게 누우실 수 있는, 좋네요. 이렇게 누울 수 있고, 햇기창, 상부장 느낌이 아늑하죠? 네, 느낌이 아늑합니다. 지금 느낌이 아늑합니다. 햇기창, 상부장, 침상 이렇게. 마찬가지로 요 밑에 이제 전기 시스템이라던가 이런 게 다 들어가 있을 거예요. 한번 기다리시는 분이 지금 유명하신 더카라반 TV가 기다리고 있어서 제가 빨리 찍고 나가야 됩니다. 와, 어마어마하네요 이건. 야, 잘 돼 있습니다. 네, 이건 온수기 같고요. 보이시죠? 네, 이렇게. 그럼 아까 보신 것처럼 저 옆에는 물탱크와 난방시설이 돼 있겠죠. 자, 다 봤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전체적으로 들어오셔서 거실을 지나 주방이 있고요. 화장실과 침실이 있습니다. 냉장고가 있고요. 느낌 아시겠죠? 네, 느낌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요런 느낌. 네.
저는 이게 달 것 같아요. 네. 더 영상을 보시기 원하시거나 다른 분 걸 보시고, 저는 맛보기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뭐 잘 찍는 사람도 아니고 유명한 사람도 아니기 때문에. 자, 어떠셨나요? 잘 보셨나요? 자, 저는 네, 고급지다고 생각합니다. 위축이 되네요. 네. 더 에이스 720 스프린터, 네. 스타렉스도 아니고 마스터도 아니고 솔라티도 아닌 스프린터입니다. 벤츠 스프린터. 네. 이건 지금 샤시를 보고 있는, 네, 스프린터의 샤시네요. 이 차의 샤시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frame body라 뭐 튼튼한 거는 말할 것도 없고요. 이 frame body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 장단점을 놓고 말씀드리진 않겠어요. 제가 뭐 전문가도 아니고 이 차의 베이스가 이거다 라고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벤츠. 이 차를 탔을 때 느낌은 네, 이렇습니다. 운전석으로 가서 보면 벤츠는 벤츠네요. 네. 괜찮은가요? 괜찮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